여러분, 아침에 바쁘실 때 든든한 한 끼를 챙기고 싶으시거나 옛날 어머니가 차려주시던 그 정겨운 밥상이 그리울 때 제일 먼저 떠올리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맞습니다. 바로 달걀이죠. 달걀 프라이, 삶은 달걀, 스크램블 달걀. 아침 식탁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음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삼십 년, 사십 년 넘게 사랑해온 그 달걀이 사실은 몰래 여러분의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저는 올해 칠십이 세, 사십 년 넘게 전국 각지에서 환자들을 만나온 강민호 의사입니다. 내과 전문의로서 특히 노년층 건강관리에 평생을 바쳐왔습니다. 제 진료실에서는 매일 많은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그중 상당수는 식습관 때문에 생긴 건강 문제로 고생하고 계세요. 두 달 전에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칠십팔 세 부산 출신 박영희 할머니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할머니는 매일 아침 달걀 프라이를 드셨어요. 그것도 기름을 넉넉히 두른 팬에 노른자를 완전히 익혀서요. 그런데 최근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게 나와서 병원에 오셨더라고요. 의사 선생님, 달걀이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던 음식이 갑자기 우리 몸에 해롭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 당혹감. 오늘은 그 오해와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오늘 알려드릴 건강 비법이 정말 중요하니 놓치지 않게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달걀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이 작은 달걀 하나가 얼마나 많은 보물을 품고 있는지 아세요? 우선 달걀 한 알에는 단백질이 약 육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몸을 튼튼하게 하는 비타민 D도 있고 우리 눈 건강을 지켜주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좋은 성분도 들어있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양소가 가득한 달걀이 왜 때로는 우리 건강에 문제가 될까요? 제가 지난 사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달걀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처럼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에게는 달걀 먹는 방법이 건강을 좌우할 수 있어요. 제주도에 사시는 칠십칠 세 이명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아버지는 유튜브에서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아침마다 달걀을 세 개씩 드셨대요. 일 년 후에 건강검진을 받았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의사 선생님이 약을 먹어야 할지도 모른다고 말씀하셨대요. 그렇다면 달걀은 정말 나쁜 음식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달걀은 완벽에 가까운 식품이에요. 다만 우리의 나이와 몸 상태에 맞게 현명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서울대학교 의대 노인의학과 연구팀에 따르면 달걀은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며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일본 도쿄대학 연구진도 적절히 섭취한 달걀이 노인의 근감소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지요. 옛날에는 우리 부모님들이 달걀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덩어리니까 절대 먹지 말아라고 하셨죠. 그래서 흰자만 분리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하지만 최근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그건 일부만 맞는 말이에요. 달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지만 그것만으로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노른자에는 흰자에 없는 귀중한 영양소들이 많답니다. 강원도 춘천에 사시는 팔십이 세 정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매일 아침 특별한 방법으로 달걀을 드신대요. 물에 살짝 반숙으로 삶아서 드신다고 해요. 그것도 한 개만요. 이렇게 삼십 년을 하셨더니 팔십이 세인데도 혈관 나이가 육십 대 중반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놀랍죠? 여러분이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바로 달걀은 양과 조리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 중에 건강하게 사는 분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하루에 한 개 정도의 달걀을 물에 살짝 삶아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달걀의 좋은 영양소는 충분히 섭취하면서 콜레스테롤 부담은 줄일 수 있답니다. 여러분 중에 달걀 하나 먹는 게 그렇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맞아요. 단 하나의 음식이 우리 건강을 완전히 바꾸지는 않아요. 하지만 매일 먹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우리의 건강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더 그렇죠. 이제 달걀을 어떻게 먹어야 우리 건강에 가장 좋은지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소화가 잘 안 되는 어르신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방법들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궁금해요. 여러분은 평소에 달걀을 어떻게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인천 연수동에 사시는 팔십사 세 오정환 할아버지입니다.
제가 처음 이 할아버지를 만났을 때가 기억나네요. 오 년 전 이분이 건강검진을 위해 제 진료실에 오셨을 때였죠. 선생님, 내 혈관 나이가 육십오 세라고 어떻게 된 거요? 할아버지도 놀라셨지만 저도 깜짝 놀랐어요. 팔십사 세의 노인분이 스물 살이나 젊은 혈관을 가지고 계셨으니까요. 비결이 뭔지 여쭤봤더니 할아버지께서 웃으시면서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셨어요. 바로 삶은 달걀이었습니다. 내 건강 비결은 바로 이거요. 매일 아침 딱 육 분만 삶은 달걀 하나? 그래서 자세히 물어봤죠. 할아버지께서는 오십 세 때부터 매일 아침 같은 방법으로 달걀을 드셨다고 합니다. 젊은 시절 큰 병을 앓으신 후 건강 잡지에서 우연히 달걀에 관한 기사를 보게 되셨는데 거기서 반숙 달걀의 놀라운 효능을 알게 되셨대요. 육 분간 삶으면 달걀 노른자가 완전히 굳지 않고 크리미한 상태가 돼요. 이럴 때 영양소가 가장 좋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삼십 년 넘게 그렇게 먹었지요. 저는 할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여러 연구 결과들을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여러 연구에서 반숙 달걀이 완숙보다 영양 흡수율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더 높다는 결과가 있더군요. 반면에 울산에 사는 칠십육 세 김영옥 할머니는 전혀 다른 경험을 하셨어요. 할머니는 평생 달걀을 좋아하셨는데 최근에 갑자기 심한 소화불량으로 응급실에 오셨어요. 선생님, 평생 잘 먹던 달걀인데 갑자기 이러네요. 자세히 여쭤보니 할머니는 평생 살짝 익힌 달걀을 드셨는데 최근에 영상에서 식중독 관련 내용을 보시고 달걀을 완전히 바싹 익혀 드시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게 바로 일 년 전이었죠. 노른자가 완전히 딱딱해질 때까지 익혀 먹었더니 소화가 안 되고 담낭이 아프더라고요. 이 두 분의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뭘까요? 바로 조리법입니다. 달걀을 익히는 방식 하나로 이렇게 건강이 달라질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젊었을 때와 달리 몸이 매우 예민해집니다. 오정환 할아버지처럼 육 분만 삶은 반숙 달걀이 소화도 더 잘 되고 영양소도 더 잘 흡수된답니다. 제가 지난해 노인의학 학회 포럼에서 만난 세계적인 교수님과 나눈 대화를 들려드릴게요. 강 박사님, 노인들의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교수님이 말씀하시길, 단백질이요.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이 젊은 사람보다 삼십 퍼센트 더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소화력은 오히려 삼십 퍼센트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단백질을 섭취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저도 그 말을 듣고 깨달았어요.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요. 자, 여러분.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절대로 이 영상을 끄지 마세요. 다음 부분에서는 제가 실제로 혈관을 열 살 젊게 만드는 달걀 요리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바로 종이와 펜을 준비하셔서 메모하실 준비를 하세요. 이 요리법은 정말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을 만큼 중요합니다. 제 친구 정형외과 전문의는 이 방법으로 무릎 통증이 사라졌다고 하고 또 다른 지인은 육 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약을 끊었다고 합니다. 이 비법은 고정 댓글에도 정리해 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설명하는 내용을 들으시는 게 훨씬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맞게 달걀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나이별 맞춤 가이드도 알려드릴게요. 특히 칠십 세 이상 되신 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달걀은 정말 영양의 보물창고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젊은 시절처럼 모든 것을 잘 받아들이지 못해요. 달걀은 말 그대로 양날의 검입니다. 잘 먹으면 최고의 슈퍼푸드가 되지만 잘못 먹으면 소화 부담만 커지는 음식이 됩니다. 대전에 사시는 칠십팔 세 윤병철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아침 삶은 달걀 두 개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 후 계속되는 속쓰림과 복부 팽만감 때문에 병원을 찾으셨어요. 위내시경 검사 결과 위점막에 염증이 생겼더라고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바로 나이든 위장은 아침에 갑자기 들어온 단백질 폭탄을 소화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거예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위장 예열입니다. 아침에 달걀을 먹기 전에 꼭 따뜻한 물 한 잔이나 찐 고구마 한 조각을 먼저 드세요. 이렇게 하면 위장이 아, 이제 일을 시작해야겠구나 하면서 소화효소를 서서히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따뜻한 물은 위장을 깨우는 최고의 알람 역할을 한답니다. 찬물은 절대 안 됩니다. 차가운 물은 위장을 오히려 수축시켜서 소화력을 더 떨어뜨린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서울대학교 병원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이 되면 위산과 소화효소의 분비가 젊었을 때보다 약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처럼 달걀을 후다닥 먹는 게 아니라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셔야 해요. 입에서 시작되는 소화가 위장에 가는 부담을 크게 줄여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 여러분이 아침에 무심코 저지르는 실수를 파헤쳐 볼게요. 맛있게 만든 달걀 옆에 무엇을 함께 드시나요? 오렌지 주스? 녹차? 두유? 이 조합들은 건강해 보이지만 사실 위장에는 불청객이에요. 오렌지 주스는 구연산이 들어있어 달걀을 먹자마자 마시면 위 속 단백질이 엉켜 소화가 힘들어져요. 결과는 더부룩함, 속 불편. 부산에 사시는 장미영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매일 아침 달걀 프라이와 함께 녹차를 드셨는데 계속 피곤하고 어지럽다고 호소하셨어요. 검사 결과 철분 수치가 많이 낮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녹차에는 탄닌 성분이 있어서 달걀 단백질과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할머니께 달걀 드시고 한 시간 뒤에 녹차 드시라고 조언해 드렸더니 두 달 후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답니다. 두유도 마찬가지예요. 달걀 직후에 마시면 콩 단백질과 달걀 단백질이 서로 경쟁하면서 소화가 느려져 속이 무거워질 수 있어요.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달걀 먹고 최소 한 시간 뒤에 이런 음료들을 드세요. 그렇다면 아침에 달걀과 함께 드시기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따뜻한 보리차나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이 둘은 소화를 도와주면서 영양소 흡수도 돕는답니다. 이제 달걀 요리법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삭한 튀긴 달걀이나 딱딱하게 삶은 달걀, 맛은 좋을지 몰라도 건강에는 좋지 않을 수 있어요. 달걀을 너무 오래 삶거나 바삭하게 튀기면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나쁜 물질이 생겨요. 이건 혈관에 쌓여 염증을 일으키고 심지어 동맥경화까지 부를 수 있죠. 해결책은 간단해요. 달걀은 부드럽게 육에서 칠 분 정도 반숙으로 삶아서 노른자가 크리미하게 유지되게 하세요. 프라이는 약한 불에 기름 살짝 써서 바삭해지지 않도록 조리하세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더 좋아요. 경남 진주에 사시는 김영호 할아버지는 팔십이 세인데도 건강하시답니다. 비결이 뭐냐고요? 매일 아침 달걀을 특별한 방법으로 드신대요. 물에 삶은 달걀을 따뜻할 때 까서 노른자가 완전히 굳지 않은 상태로 드신다고 해요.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길 이렇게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아요. 완전히 익힌 달걀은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더라고요. 놀랍게도 할아버지의 콜레스테롤 수치는 이십 대처럼 정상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고혈압, 고지혈증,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달걀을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전북 익산에 사시는 박철수 어르신은 고혈압이 있는데도 매일 아침 달걀을 드셨더니 일 년 뒤 뇌졸중 위험이 높아졌대요. 이런 질환이 있다면 주 이에서 삼 회로 줄이고 몸 상태를 잘 살펴보세요. 간 질환 있으신 분들은 달걀 흰자만 드셔보세요. 노른자에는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많지만 흰자에는 순수한 단백질만 있어서 간에 부담이 덜 가요. 충남 아산의 최병철 할아버지는 간경화가 있는데 일주일에 두 번 달걀 흰자로만 요리해 드시니 간 수치가 안정되셨어요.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일. 아침에 달걀 먹기 전에 꼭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위장을 예열하세요. 이. 달걀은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삼. 달걀과 함께 마시는 음료에 주의하세요. 사. 달걀은 완전히 익히지 말고 부드럽게 조리하세요. 오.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해지는 노년기에는 더욱 중요합니다. 자, 이제 우리 나이에 딱 맞는 달걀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사람의 몸은 나이에 따라 참 많이 변해요. 저도 오십 대 때와 지금 칠십이 세인 지금은 정말 다르답니다. 특히 우리 몸이 음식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크게 달라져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별로 달걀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먼저 오십 대 분들, 여러분은 아직 소화 기능이 꽤 좋은 편이에요. 하루에 달걀 한두 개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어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정기적으로 콜레스테롤 검사를 받으시고 수치가 높다면 주 사 일 정도로 줄이세요. 제 동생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경기도 분당에 사는 오십팔 세 동생 정수는 매일 아침 반숙 달걀 두 개를 먹었어요. 그런데 육 개월 후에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이 높게 나왔대요. 그래서 제가 조언해 줬죠. 정수야, 달걀 좋지만 매일은 좀 부담될 수 있어. 일주일에 오 일만 먹고 나머지 이틀은 두부로 바꿔볼래? 그렇게 했더니 다음 검진에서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오십 대에는 운동과 함께 단백질을 충분히 먹는 게 근육량 유지에 정말 중요해요. 달걀을 줄이더라도 다른 단백질 식품으로 꼭 채워주세요. 육십 대 분들은 어떨까요? 육십 대가 되면 위장의 힘이 눈에 띄게 약해져요. 저도 육십 대 초반에 그걸 직접 느꼈어요. 갑자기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날이 많아졌거든요. 이때는 달걀을 하루 한 개로 줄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시간이에요. 아침보다는 점심에 드세요. 아침에는 우리 위장이 아직 잠에서 덜 깬 상태거든요. 대구에 사시는 제 오랜 환자 박순자 여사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칠 세인 이분은 평생 아침에 달걀 프라이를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소화가 안 된다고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저는 한 가지만 바꿔보자고 제안했죠. 달걀을 아침 대신 점심에 드셔보세요. 이 주 후에 다시 오셨는데 놀랍게도 소화 문제가 싹 사라졌대요. 정말 신기해요, 선생님. 똑같은 달걀인데 먹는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다니요. 그리고 육십 대에는 프라이보다는 부드러운 스크램블이나 반숙이 소화에 더 좋아요. 위장이 단단한 음식을 처리하기가 더 어려워지거든요. 이제 칠십 대와 팔십 대 분들, 자, 우리 연령대의 이야기예요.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 양보다 질이 훨씬 중요해져요. 저도 요즘은 예전보다 훨씬 적게 먹지만 더 영양가 있는 음식을 골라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달걀은 반숙이나 스크램블로 아주 부드럽게 조리해서 천천히 드세요. 일주일에 세 번, 많아야 네 번, 한 번에 한 개가 적당해요. 제주도에 계시는 구십삼 세 최영순 할머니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을 작년에 만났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구십삼 세라고는 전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정하셨거든요. 비결을 물어보니 할머니는 매주 수요일마다 특별한 방법으로 달걀을 드신대요. 물에 육 분만 삶아서 반숙으로 만든 다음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리고 들깨가루를 살짝 뿌려 드신대요. 이렇게 평생 먹었더니 뼈도 튼튼하고 소화도 잘 돼요. 사람들이 내 나이를 물어보면 다들 놀라요. 스물 살은 어려 보인대요. 할머니 말씀을 듣고 제가 찾아봤더니 들깨가루에 오메가삼 지방산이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을 중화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하더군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지금까지 살펴본 달걀에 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는 매일 수십 명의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깊이 느끼는 점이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수술이나 비싼 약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식탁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매일 먹는 달걀 같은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지요. 어제 저녁 광주에서 오신 칠십이 세 홍길동 할아버지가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어요. 식습관을 바꾸고 일 년 만에 당뇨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셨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런 변화가 가능했냐고 여쭤봤더니 아침에 튀긴 달걀 대신 반숙 달걀로 바꾸고 탄수화물 위주의 아침 식사를 단백질과 채소 중심으로 바꾸셨다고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천천히 꼭꼭 씹어 드셨다는 거예요. 식습관을 바꾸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해온 습관을 바꾸려면 인내심이 필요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작은 변화를 통해 오 년, 십 년 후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다면 그 변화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나요? 제가 육십 세 때 시작한 달걀 실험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평생 완숙 달걀만 먹다가 반숙으로 바꿨어요. 처음엔 좀 싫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질감이 어색했거든요. 하지만 일주일만 지나니 오히려 부드러운 노른자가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한 달 정도 지나니 소화도 훨씬 잘 되고 속이 편안해졌어요. 작은 변화였지만 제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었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달걀 먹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달걀을 천천히 씹어 먹기. 달걀 먹고 바로 차 마시지 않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거예요. 사실 이런 원칙은 달걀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에도 적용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소화기관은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젊었을 때처럼 급하게 먹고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고 과식하면 우리 위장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저는 종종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은 평생 우리와 함께하는 집이에요. 그 집이 오래 튼튼하길 바란다면 매일 조금씩 관리해야 해요. 달걀 같은 일상적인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도 그 관리의 중요한 부분이랍니다. 특히 요즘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밥 해 먹기 귀찮으시다고 간편하게 라면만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달걀 하나만 잘 조리해서 드셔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될 텐데요. 혼자 살더라도 자신의 건강은 스스로 챙겨야 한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경남 진주에 사시는 구십 세가 넘으신 제 어머니는 아직도 매일 아침 식사를 직접 챙겨 드세요. 어머니의 비결이 뭐냐고요? 바로 달걀죽이에요. 쌀죽을 끓이다가 마지막에 달걀을 풀어넣고 한 번만 살짝 저어서 덜 익은 상태로 드신대요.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하고 무엇보다 만들기 쉽죠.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에게 특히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노른자가 노랗고 부드러운 상태로 드시는 게 위에 부담이 없다는 건 여러 연구에서도 밝혀졌어요. 제가 젊은 시절에는 달걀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덩어리니까 피해야 한다고 배웠는데 지금은 오히려 적당량의 달걀 노른자는 건강에 좋다고 가르치죠. 의학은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하지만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바로 적당히 알맞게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너무 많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고, 아무리 나쁘다는 음식도 아주 가끔 적당히 먹으면 괜찮아요. 달걀도 마찬가지예요. 하루에 서너 개씩 매일 먹는 것보다 하루에 한 개씩 제대로 먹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어르신들 중에서 가장 건강하게 사는 분들의 공통점은 뭐였을까요? 바로 식사 속도였어요. 건강한 어르신들은 하나같이 천천히 꼭꼭 씹어 드셨어요. 한 입 먹고 이십에서 삼십 번 정도 씹는 거죠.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끼게 되어 과식을 막을 수 있어요. 달걀 하나를 맛있게 먹으려면 천천히 드셔보세요. 노른자의 부드러운 맛, 흰자의 담백한 맛을 음미하면서요. 식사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작은 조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아봐요. 이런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 두시면 매주 새로운 건강 비법을 가장 먼저 만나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달걀 요리 비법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여러분의 질문에 답해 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식습관으로 행복한 노년을 맞이해 봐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다음 영상과 추천 영상도 시청하셔서 노년에 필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